안녕하세요. 흥난이의 IoT 이야기 흥난입니다. 오늘은 그 지난달 북미에서 새롭게 출시한 그 이 세대 홈팟 두 대를 그 스테레오로 구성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그 일 세대와 이 세대 홈팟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세대 홈팟은 그 오 년 전인 이천십팔 년 이월에 출시를 하였고, 그 다음에 이 세대 홈팟은 이번 지난달에 출시를 하였습니다. 일 세대 홈팟의 그 가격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그 삼백오십 달러로 출시를 하였고, 한 차례 그 엠에스알피가 내려가서 한 삼백 달러 내려갔다가 이 서드 파티들은 한 이백오십 달러까지 최저가를 판매를 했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단종을 해가지고 더 레어템이 돼서 일단 그 비하인드에서는 가격이 더 올라갔던 것으로 얘기를 들었습니다. 반면에 그 이 세대 홈팟은 삼백 달러, 이백구십구 달러에 출시를 하였고, 일단 크기는 양쪽이 외형 똑같습니다. 단지 그 무게가 한 영 점 이 킬로그램 정도 줄어들었고, 여기에 약간 그 저희가 기술적으로 바라보면 약간 그 다운그레이드 했다는 걸 느껴지는 게 그 원가 절감을 위해서 그 트위터 스피커 개수를 갖다가 일곱 개에서 다섯 개수로 줄였고, 그다음 마이크 개수도 여섯 개에서 네 개로 줄었습니다. 뭐 칩셋은 뭐 제가 뭐 디테일하게 그쪽은 모르겠지만 그 과거 일 세대는 에이 에잇 그 칩셋을 썼고 현재 거는 에스 세븐을 쓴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서 특이할 만한 점이 그 지난번에 그 홈팟 미니도 풀었지만은 여기 그 온습도 센서가 들어가서 저희 그 이 스마트홈 저쪽 쪽에 있어서는 관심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다운그레이드 된 게 이 커넥션 부분인데, 이게 기존 일 세대는 와이파이 파이브, 그 옛날 표현을 한다 그러면 팔공이 점 십일 점 그 에이씨를 썼었는데 이게 다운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와이파이 포를, 그러니까 이전에 말하면 팔공이 점 십일 점 엔인데 다운그레이드 됐는데 요 부분은 조금 실망스럽고, 대신에 그 저 스마트홈의 차세대 통신 프로토콜인 스레드를 갖다가 그 이 세대 홈팟에서는 지원합니다. 그래서 요 부분도 뒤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그 애플 디바이스에 대해서는 진심인 사람이라 그 이 세대 홈팟이 그 북미에서 정식 발매되자마자 그 공식 홈페이지에서 검정색 하나하고 그 하얀색 하나를 구매를 했습니다. 뭐 제가 좀 고루한지는 몰라도 저는 음악은 그 사람 귀가 두 개이듯이 그 스테레오로 들어야지 정상적으로 그 인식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두 개를 구매했고, 일단 그 관세법 상에서 그 개인 사용 목적의 전자제품은 한 대만 통과되지만 이렇게 그 흑색하고 백색하고 같이 들어오는 거는 일단 모델이 틀리기 때문에 관계가 없습니다. 그래서 그 북미 프라이스는 이백구십구 달러였지만은 일단 뭐 환율 계산해 가지고 카드사에 날라온 거 보니까 한 대에 한 삼십칠만 원 정도 이렇게 청구가 되었고, 그리고 이 홈팟은 우리나라 공식 발매가 안 됐기 때문에 일단 직배가 안 됩니다. 그래서 일단 북미 홈페이지에서 그 배송 대행지를 거쳐서 들어왔기 때문에 배송 대행료가 한 사만 천팔백 원이 들어갔고, 이렇게 좀 많이 들어갔던 건 상당히 그 두 개가 묵직하더라고요. 그렇게 들어갔고, 그 다음에 어차피 그 이백 달러가 넘기 때문에 요 홈팟 같은 경우에는 그 컴퓨터 제품으로 분류가 되어 있어서 관세는 없고 부가세 십 퍼센트만 나옵니다. 그래서 부가세를 한 팔만 천 원 정도 지불을 해서 토탈 한 팔십육만 원 정도 지불을 하고 그 홈팟 두 대를 제 손에 넣을 수 있었습니다. 제가 이 언박스를 잘 못하는데 오늘 한번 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박스 외형은 그 일 세대 홈팟보다는 조금 작아진 느낌입니다. 제가 미리 빼놨는데 일단 크기는 뭐 외형은 거의 그 딴 그 북미 유튜버에서 본 것처럼 외형은 똑같습니다. 일 세대하고. 그리고 여기에 케이블이 있는데 이 달라진 점이 그 밑에 부분에 요 뒤에 예전에 일 세대는 요 파워 케이블을 뺄 수가 없었는데 여기가 일단 뺐다 꼈다 할 수 있게 조금 그 칭찬합니다. 그리고 이 밑에가 하단부가 예전에는 약간 움푹 들어가 있었는데 이번에 이 세대는 좀 플랫하게 평평하게 만들어졌습니다. 자, 그 애플 홈앱부터 그 이 세대 홈팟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홈앱에서 설정, 여기 홈 설정 들어가셔가지고 홈 허브 및 브릿지 여기 들어가 보시면 일단 조금 전에 그 일단 설정한 거실 후면 홈팟의 그 백탄이 흑탄이가 그 이 세대 홈팟인데 요게 그 홈 허브로 잘 참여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. 물론 지금 현재 액티브는 애플 티비 일이 액티브가 되어 있고 나머지는 스탠바이지만 정상적으로 홈 허브의 그 기능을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일단 실제 방에 가서 그 온습도 센서가 제대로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실 후면에 설치를 했는데 여기 홈팟을 제가 그 스테레오로 묶어놨고, 여기서 설정에 들어가 보시면 스피커 두 대가 그 백탄이 흑탄이가 일단 스테레오로 묶여 있고, 그 다음에 오디오 설정은 왼쪽이 흑탄이 우측이 백탄이 이렇게 잘 돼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온도 보면 그 이 백탄이 흑탄이의 온도가 이십삼 점 오 도, 이십삼 도로 일단 정상적으로 올라오고 있고, 습도도 정상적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근데 요 그 이 홈팟 미니하고 이 홈팟의 온습도 센서는 아이오에스 십육 점 삼부터 들어왔는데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조금은 아직 좀 불안합니다. 그래서 넘어올 때 속도도 좀 늦고 약간 웨이팅이 걸릴 때도 있고, 그러니까 요거는 조금 그 오에스 버전이 올라가야지 그 안정화되고 개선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번에는 그 이 세대 홈팟의 그 네트워크 부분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. 여기서는 제가 애플에 대해서 좀 쓴소리를 할 것 같은데, 여기 그 에스제이 홈팟 투 화이트가 요 백탄입니다. 여기 좀 쭉 내려가시면 여기 와이파이 스탠다드가 와이파이 포고, 와이파이 포는 그 예전에 요거는 팔공이 점 십일 점 엔입니다. 그리고 마이모 안테나 개수도 원 바이 원이고, 요거는 현재 그 홈팟 미니와 같은 그 와이파이 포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일단 기존보다 그 오리지널 일 세대 홈팟보다 다운그레이드 된 것입니다. 일단 오리지널 홈팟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 밑에 내려가면 여기 홈팟 블랙이 요게 일 세대 홈팟인데, 여기 보시면 여기 그 와이파이, <coughs> 와이파이 파이브, 그러니까 팔공이 점 십일 점 에이씨까지 가능하고, 그 다음에 마이모 안테나 개수 투 바이 투다. 그래서 이 부분은 아무리 원가 절감이라고 그래도 일단 홈팟 미니하고 홈팟하고 체급이 틀린데, 이 홈팟을 갖다가 그 와이파이 성능을 갖다 떨어뜨린 건 조금 아쉽습니다, 많이. 자, 이번에는 그 이 세대 홈팟이 그 스마트홈의 차세대 통신 프로토콜인 그 스레드 라우터로 참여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거는 그 이브 어플에서 볼 수 있는데, 여기에 설정, 그 다음에 스레드 네트워크, 여기 좀 쭉 끌고 내려가시면 현재는 그 뱅글뱅글 돌면서 지금 찾고 있고, 여기 지금 unknown room에 이 스레드 라우터들을 갖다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제가 경황이 없어가지고 요 이 세대 홈팟에 요 그 네트워크 아이디를 제가 적어놓지 못했는데, 저희 집에는 그 애플 티비 포케이 이 세대, 삼 세대가 있고 얘네들이 그 스레드 라우터에 참여를 합니다. 그 다음에 홈팟 미니가 다섯 대가 있는데 얘도 스레드 라우터 기능을 합니다. 그리고 요번에 새롭게 이 세대 홈팟 두 대가 들어왔는데 얘네도 그 스레드 라우터 역할을 해가지고 이 라우터 네트워크를 든든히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서 어느 게 홈팟인지 제가 정확히 모르겠지만 일단 아홉 대가 요 스레드 네트워크에 저희 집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물리적인 설치는 뭐 공간이 협소해서 제 그 리어 스피커 위에다 올려놨습니다. 근데 여기서도 일단 원가 절감 때문인지 몰라도 그 일 세대 홈팟에 비해서는 그 전원 케이블이 되게 짧아졌더라고요. 한 일 미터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일단 그 멀티탭을 연결해서 일단 연-, 전원을 연결했습니다. 그리고 요게 백탄이고 요 흑탄이는 저희 창가 쪽에 이렇게 똑같이 설치를 했습니다. 그리고 예전에 그 홈팟 일 세대 때 그 이 가구 위에 올려놓으면 뭐 자국이 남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서 제가 그 일 세대 때 사용했던 그 밑에 받침대를 갖다가 또 맞춰가지고 그런 걸 좀. 자, 이번에는 그 이 세대 홈팟의 음질을 들려드리려고 그러는데, 이 조그만 핀 마이크로 뭐 음질을 들려드리는 것은 어불성설이고, 그 일단 요 애플 티비에 연결해 가지고 그 작동이나 이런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노래를 플레이하고
내 모든 걸 다 걸겠어.
제가 스피커를 연결했는데, 요 거실 후면 홈팟이 이 세대 홈팟이고 거실 전면 홈팟이 일 세대 홈팟인데, 요 전면 소리를 줄여보고 다시 후면 소리를 줄여보고 요 이 세대 홈팟을 다시 한번 음량을 한번 올려보고 거실 전면 홈팟을 음량을 올려보고, 일단 그 이 거실 일 세대 홈팟하고 이 세대 홈팟을 혼용해서 스테레오 구성은 안 되지만 각각 송출은 가능합니다. 각각 송출했을 때 일단 뭐 그 돌림 노래도 안 되고 동기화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.
울고 싶은 걸 난 괴로워.
네가 나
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느낌은 그 미니급 홈팟 미니보다는 이 오리지널 홈팟의 음량이 훨씬 풍부하고, 그다음 뭐 이것도 스테레오로 구성하니까 감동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.
그렇게.
그 애플의 이 세대 홈팟은 가격이 좀 사악해서 그렇지 애플 사용자들에게는 뭐 괜찮은 선택으로 보여집니다. 다음 시간에도 그 재미있는 IoT 이야기로 돌아올 테니 계속해서 많은 시청과 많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